양돈 농가를 위협하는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축 전염병 예방법 시행규칙이 개정돼 내년부터 시행됩니다. 방역시설 설치 기준이 강화됐는데 홍성군에서는 양돈 농가의 적극적인 참여를 위해 인센티브 제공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홍성군 윤성필 가축방역팀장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홍성군청 축산과 방역팀장 윤성필입니다.
예, 저희가 조금 전에 홍성군의 양돈 농가 방역시설 설치 기준이 강화됐다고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이 소식부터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네, 가축 전염병 예방법 시행규칙 개정에 따라 돼지 사육업을 하는 가축 소유자 등은 방역복 착용, 장화 갈아 신기 등을 위한 전실, 내외 울타리, 방역실, 입출화대, 방조 방충망, 물품 반입시설 이렇게 칠 대 방역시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합니다. 우리 홍성군은 내년부터 시행되는 시행규칙 개정에 발맞춰 금년대 모든 양돈 농가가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방역을 위한 강화된 방역시설을 설치할 수 있도록 총력 대응에 나서고 있습니다.
네, 홍성군의 현장 대응에는 어떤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까?
네, 그동안 우리 홍성군은 양돈 농가에 대한 현장 방문 컨설팅, 집합교육 등을 실시했으며 축산과 전 직원을 동원하여 조속히 칠 대 방역시설 설치할 수 있도록 양돈 농가에 대한 방역시설 수준을 개선해가고 있으며, 또한 조기 설치 완료 농가에게는 정책자금 지원, 예방적 살처분 기준 및 이동 제한 완화 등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고요. 미설치 농가에 대해서는 집중 점검, 방역조치 의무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는 팔백만 원 이하 과태료 부과, 정책자금 지원 제외, 외국인 근로자 배정 대상 제외 등 강력한 행정조치에 나설 계획입니다.
네, 끝으로 농가에서 주의해야 할 사항들이 있을까요?
네, 아직 우리 충남 지역은 비발생 지역이긴 하지만 이천십구 년도부터 지금까지 산발적으로 에이에스에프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를 이 시기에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방역을 위해 농가나 정부가 협력해서 나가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축산농가들은 주인의식을 가지고 방역시설과 방역소독설비를 신속히 정비하고 손세척, 장화 갈아신기 등 기본적인 방역수칙들을 철저히 준수하시어 아프리카 돼지열병 차단 방역에 최선을 다해 주실 것을 거듭 당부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윤성필 가축방역팀장이었습니다.